네, 이번엔 이보은의 사계 식탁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뭐 전복 가지고 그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귀하니까 이게 좀 오래 두고 먹으면 참 좋잖아요.
귀한 전복으로 장조림을 해주신다고요? 네.
지난주에는 제가 소고기 장조림, 돼지고기 장조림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두고 먹는 장조림의 세 번째, 바로 전복 장조림입니다.
네네.
이 전복살이 굉장히 쫀득쫀득하니까 고추기름과 같이 만나면 정말 풍미가 있어서 맛있는데요. 오늘 전복 장조림을 이용한 청경채 전복찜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야.
아.
정말 쉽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기
네네.
야.
바랍니다. <laughs> 네.
저는 근데 간장으로는 장조림이나 이 장을 먹어봤는데 지금 고추기름이 들어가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 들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네네.
시작해 볼까요?
네, 일단 시작을 먼저 할 텐데, 제일 먼저 이제 전복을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전복은 여기 보시면 전복이 여기 지금 살아 있어요.
네, 움직이네요.
아침에 갖고 와서 살아 있거든요.
어허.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 전복이요. 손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
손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전복 맛이 좀 다르거든요. 이거 보이시죠?
네.
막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움직여, 움직여. 예.
요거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씻는데 어떻게 씻냐 하면 요게 지금 주변이 바다이끼예요.
아, 까만 게요?
네, 요 바다이끼를 말끔하게 닦아내야 모든 전복의 비린 맛은 요 바다이끼에서 나오거든요.
음.
어.
요거를 이렇게 하얗게 되도록 이렇게 다 닦아주세요.
그러네요. 근데 이거 씻을 때 어떤 사람 뭐 소금을 좀 묻혀서 씻으면 잘 씻긴다 그러는데 뭐 안 그래도 되나요?
네. 아, 그렇지 않아도 되고요. 이렇게 솔만 준비하셔서 요 패각 주변이랑 요 살집 주변을 이렇게 말끔하게만 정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네네. 음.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되고요.
이거를 혹시 제거를 안 하면 좀 맛이 다를까요, 선생님?
요거 제거 안 하면 비린 맛이 나요.
비린내.
아.
비린내가 많이 올라오니까 이걸 꼭 제거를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네. 음.
그래서 흐르는 물에다가 계속 씻어가면서 이렇게
어.
아.
말끔해졌죠.
네.
네네.
아까보다 훨씬 하얘졌죠.
하얘지네요. 네네.
예, 말끔하게 이렇게 씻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준비한 전복을 이제 저희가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놨잖아요.
네. 네네.
깨끗하게 씻어놓은 전복을 요거를 이제 살만 발라내야 되겠죠.
네.
이거 보시면요, 요 전복이 요쪽은 약간 두껍고 요쪽은 약간 얇아요.
네, 얇은 쪽.
예, 요쪽에다가 숟가락을 딱 대고
음.
저거 잘해야 되는데.
딱 드러내면 돼요.
네.
이렇게 딱 드러내면.
음. 내장까지 딱 들리네요.
네, 다 들리잖아요.
네네.
그러면 저희는 오늘 전복 살집만 준비를 할 거기 때문에 요 내장 부분은 이렇게 도려내세요.
네.
아, 아예 안 쓰시는 거예요, 오늘은?
네, 오늘은 요걸 안 써요.
어.
내장.
근데 이거 뭐 따로 요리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요거요. 요거 게우시라 그래갖고 전복장을 담기도 하고요.
네.
그다음에 요거 죽 끓일 때
죽 끓여도 되죠. 어.
죽 맛있죠.
요거 터트려가지고 다져갖고 넣기도 하죠.
네.
음.
근데 전복 손질은 요게 끝난 게 아니고요. 요 안쪽에 보면 요렇게 이빨이 있어요.
네.
요 이빨을 말끔하게 요렇게 제거를 해주세요.
음.
요렇게.
아, 전복은 진짜 손질이 반이더라고요.
맞아요. 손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전복 손질이 다 끝났으니까 요거를 알맞게 우리가 장조림 먹을 때 알맞은 크기로 이렇게 2등분 해주시면 돼요.
네네.
이렇게.
음.
자, 여기 제가 네, 요거는 칼집 안 내요.
칼집은 뭐 따로 안 내도 될까요, 선생님?
왜냐하면 장조림은 간이 조금 다른 거보다는 조금 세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칼집은 넣지 않고 그냥 그대로 익히기만 하면 되거든요.
네네. 음. 네네.
이렇게 썰어주세요.
네.
이것도 이렇게 썰고요.
네.
아, 전복 진짜 맛있죠.
<laughs> 저건 예전에는 정말 귀했어요.
회로 먹어도 맛있고.
근데 요즘에 이제
맞아요. 이제 양식이 많이
양식 나오면서.
양식이 되니까.
되니까 예, 이렇게 해서 전복을 이제 준비를 해주시고요.
네.
네.
음.
그리고 네, 자, 이거 좀 갈아주세요.
네.
그러고 나서는 이제 채소만 준비하면 되는데요. 이 전복하고 장조림을 만들 때 궁합이 잘 맞는 채소가 있어요.
음.
바로 무예요.
아, 무가.
예, 왜냐하면
요즘 무 좋지.
네.
겨울무가 단맛이 좀 많이 나잖아요. 그 단맛이 많이 나는 겨울무를 넣고 전복 장조림을 하게 되면 전복의 맛이 굉장히 감칠맛이 확 올라오면서도 우리가 굳이 설탕 같은 걸 많이 넣지 않았는데도 달달한 맛 때문에 국물까지 아주 맛있거든요.
음.
그래서 요 무도 요렇게 납작납작하게 요렇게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우리가 집어먹기가 좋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무 준비하시고요. 그다음에 약간 이제 전복의 맛을 더 달콤하게 만들려면 바로 요 대파.
대파요.
대파도 큼직큼직하게 1.5cm가량 또는 2cm가량으로 이렇게 토막을 내주시면 좋아요.
흰색 부분이 좀 많네요, 선생님.
네, 왜냐하면 너무 초록인 그 잎 부분을 하게 되면 안에 점액질 때문에 쓴맛이 생기거든요.
네. 음. 아.
그렇기 때문에 딱 이렇게 단맛 나는 부분 준비하시고요. 그다음에 요거 꽈리고추는 사실은 이렇게 반 갈라서 먹는 게 좋긴 하나 전복장조림의 그 맛이 다 스밀려면 이렇게 통째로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
네네. 네.
자, 이렇게만 준비할게요.
선생님, 근데 전복을 좀 좋은 전복을 고르는 팁이 혹시 있을까요, 선생님?
네. 아, 있어요.
네네.
좋은 전복을 고르려면은요, 일단은 요 전복의 살집에 하나도 상처가 없어야 돼요. 첫 번째가.
음.
두 번째는 들어봤을 때 굉장히 묵직한 걸로 고르셔야 돼요. 그래야 전복은 살집을 먹는 거기 때문에 살집이 굉장히 두툼해져요.
음. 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요 패각 주변으로 이 전복의 폐주가 이렇게 넘어오는 게 좋아요. 약간 커야지만 이게 좋으니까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고, 그리고 보면 동그랗지 않잖아요.
아. 네네.
타원형이잖아요.
네.
네.
요게 3대2 비율로 이렇게 타원형이 잘 되어 있어야, 예, 이렇게 동그란 전복보다는 이렇게 타원형으로 된
아, 비율도 있네요.
아.
전복이 훨씬 더 맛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고르시면 돼요.
네. 네.
자, 그러면 제가 아주 맛있는 전복 장조림을 지금부터 만들어 보는데요. 불을 좀 켜놓고요.
네.
여기다가 일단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네네.
고추기름 넣는다고.
네.
그래서 고추기름을 넣어주세요.
음.
요거는 뭐 만드셔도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냥 시판하는 고추기름 넣으셔도 돼요. 자, 그럼
이게 이제 중국 요리에 많이 들어가는 그 고추기름이죠?
그쵸. 네, 여기에다가 다진 마늘 넣고요.
어. 네네.
그리고 다진 청양고추를 좀 넣어주세요.
음.
만약에 우리 집은 아이들이 있어서 청양고추 안 먹는데 하는 경우에는 피망 넣으셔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 요거 다진 양파예요.
양파.
야.
다진 양파 넣고 아까 제가 무 준비해 놨었죠?
네.
무하고 그리고 향신채가 다 들어가면 좋거든요. 요 대파까지
파.
음.
이렇게 넣고 요걸 다 볶아주세요.
어.
음.
어느 정도나 볶아야 돼요, 이거는?
요거요. 무가 약간 살캉하게 익었나 싶을 정도로 볶으시면 되는데요.
아.
요 볶다 보면 이 양파와 그다음에 다진 마늘, 청양고추에서 올라오는 향 때문에 무가 훨씬 더 달달해지거든요.
네.
아.
근데 이렇게 고추기름으로 볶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장조림은 하루만 먹고 안 먹지 않잖아요.
네.
보통 만들어 놓으면 한 일주일 정도 먹는데 이렇게 고추기름으로 향신채를 볶다 보면은요, 방부 효과가 생겨요. 약간 매콤하잖아요.
방부. 네네.
음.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면 전복장조림을 일주일 내내 즐기실 수가 있어요.
선생님 그럼 무가 쪼끔 익을 정도면 한 10분 정도 하면 될까요?
아니요, 요거 한 3, 4분이면 무가 거의
아 빨리.
아.
어.
익혀져요.
어.
이렇게 볶아주세요.
네. 아, 고추기름을 넣은 장조림이어서 좀 기대가
네.
네.
되는 것 같아요. 아직 맛이 좀 상상이 안 가서.
예.
제가 요거 한 3번 해먹고 갖고 나왔는데요.
네.
네.
정말 반하실 거예요.
어.
어.
이게 뭔가 한국과 중국의 어떤 조화가 어울리는
<laughs>
아, 그런 것 같아.
그런 맛인 것 같아요.
네.
예.
전복도 들어가고.
음.
굉장히 색다른 장조림이라 반찬으로 드시기에는 아주 좋거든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여기에다가 전복하고 가장 친한 식재료가 있어요. 바로
아, 다시마
다시마 우린물.
네, 왜냐하면 전복의 먹이가 자연산 다시마예요.
국물. 아.
어.
그렇기 때문에 다시마를 넣게 되면 훨씬 더 감칠맛이 나거든요. 이렇게 볶을 때 다시마 우린물을 넣어주세요.
네. 네.
얼마나 넣냐 하면 4컵 정도 넣으세요.
어.
음.
4컵.
꽤 많이 들어가네요.
네, 고추기름 때문에 살짝 매워요.
음.
네.
매운 느낌이 여기까지 와요.
어우
그쵸?
어.
근데 향이 너무 좋지 않아요? 이거 저쪽으로 좀
예.
네.
치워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에다 이제 뭘 넣냐 하면 바로 요 간장을 넣어주세요.
간장.
예, 요건 그냥 일반적인 진간장이에요.
진간장인가요?
진간장 2분의 1컵.
어우 선생님이 좀 많이 매우신가 봐요.
이게 뭐 연기랑 같이
<laughs>
그리고
올라오니까 네.
이게 볶을 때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맛술이에요. 맛술 2큰술 넣어주세요.
음.
자, 그랬으면 이제 요걸 지금부터 끓여요.
네.
어떻게 끓이냐면 무가 나른하게 익을 정도로 끓이는데 그 시간이 한 5분 정도 걸려요.
네.
자, 그래서 요렇게 보세요.
어.
물의 양이 좀 줄어들었네요.
어.
네, 지금은 4컵이었잖아요, 처음엔.
네.
근데 줄어들어서 3컵 정도 분량 됐을 때.
아, 그 정도
아.
그리고 이 무가 이거 보세요.
보면 되구나.
살캉하게 무가 익혀졌어요, 이렇게.
어.
아, 숟가락 바로 잘리네요.
어.
요때 뭘 넣느냐? 우리가 준비한 전복을 넣으셔야 되는데 전복은 너무 오래 졸이면 안 되거든요.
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넣어요. 무가 더 잘게 익혀졌을 때
음.
음.
전복 넣고요.
오래 끓이면 저게 질겨지죠?
그쵸?
그죠.
전복 넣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꽈리고추를 넣으세요.
꽈리고추를.
아, 향도 좋겠다.
야.
음.
꽈리고추 들어가면.
버터구이 할 때도 살짝 구워야 되죠?
살짝 구워야죠.
네, 맞아요.
오래 구우면 질겨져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졸이기만 하면 돼요.
아, 어제 저거 먹었는데 한참 구웠더라고.
네. 이거 뭐 그렇게 오래 안 절여도 되는 거죠?
네, 요거는 딱 한 3분에서 4분 정도만 끓이면 되는데요.
3분.
요거 아주 금방 끓어요. 그리고 이게 맛있는 게 뭐냐면 아까 제가 향신채를 계속 볶았잖아요, 고추기름에.
네. 네네.
그러고 나서 다시마 우린물 넣고 물을 푹 끓였기 때문에 무가 지금 굉장히 달달하죠.
아.
이 국물 맛이요, 굉장히 달달하고 감칠맛이 올라왔는데 제가 지금 여기에다가 뭘 넣었나요? 아무것도 안 넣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예.
당분을 안 넣었잖아요.
네.
근데도 이렇게 맛있어요. 자, 그랬으면 윤기를 좀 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간장만 넣었으니까.
네네. 음.
그래서 요따가 이렇게 끓으려고 할 때 바로 물엿을 넣어주세요.
네. 아.
아. 어. 진짜 윤기 날 정도만 딱 넣으시네요.
음.
네.
네.
아, 저거 밥 이렇게 비벼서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아유, 맛있죠.
그 위에 전복 하나 탁 올려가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이 국물로 다른 것도 만들 수 있잖아요, 막.
아, 너무너무 많이
예.
네.
만들죠. 요거요, 국물 이제 짭조름하잖아요. 근데 잡숴보시면 과히 짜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부 살짝 구워서 요
예.
아.
국물에다가 졸여 드셔도 되고요.
아.
요새 한창 감자 집에서 많이 감자 반찬 해 드시잖아요.
네네.
감자 납작납작하게 썰어가지고 요 국물에다가 졸여 잡수셔도 되고요.
아, 맛있겠다.
감자조림.
요새 양배추들 많이 나오지요.
<laughs> 네.
네.
양배추 굵게 채 썰어서 애호박이랑 같이 요 간장에다 볶아 잡수셔도 되고요.
음. 음.
요게 간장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이 고추기름 양념장 장조림이요, 굉장히 쓸모가 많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끓고 있습니다.
음.
야, 만능 간장을 또 하나 만들게 되는 거네요.
음.
이 요리를
그렇죠.
네.
하면서.
맞아요. 자, 이렇게 준비가 거의 다 됐는데요.
네.
요거 한 1분 정도만 더 끓이면 되거든요.
네네.
우리 철규 씨 같은 경우에는 요새 이 전복 같은 걸로 뭐 잡수세요? 뭐에 잡수세요?
저는 단순하게 그냥 전복 회로 해가지고 참기름장 찍어서 많이 먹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것도 굉장히 좋은데 요렇게 전복이 요새 양식이라 그닥 그렇게 많이 비싼 가격은 아니거든요.
네.
네네.
구입하셔가지고 요렇게 준비를 해놓으시면 요것도 아주 괜찮게 아주 맛있는 반찬으로 만들어지는데 요거 국물 한번 잡숴 보시겠어요?
야, 이게. 네네.
이거 뭐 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며칠 든든하겠는데요, 이거. <laughs>
이거요. 일주일은 굉장히 든든합니다.
네.
일주일 되기 전에 다 먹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며칠 갈 것 같지가 않아 이거.
예.
첫날에 다 먹을 것 같아.
요거에다가 제가 무만 먼저 한번 드려볼게요.
네네.
한번 잡숴 보세요.
네. 네.
무 뜨거워 조심해야 돼요.
숟가락, 요거, 여기 숟가락 여기 있어요.
네네.
아, 요즘 무가 진짜 달긴 달더라고요.
아, 맛있더라고요.
야, 무가 잘 익어서 탁 넣는 순간
겨울무라서.
예.
네.
바로, 예.
요즘에 저 뭇국 끓여 먹으니까 맛있더라고.
어, 맞아.
어때요?
아, 너무 좋아요.
뭔지 아시겠죠?
보약이지 뭐, 보약.
네네네.
아.
아, 밥 먹고 싶어.
<laughs>
<laughs>
자, 그랬으면 이제 완성이 다 됐어요.
아, 맛있다.
거의 완성이 됐으니까 저는 이 꽈리고추를 너무 누렇게 만들지 않고요.
네네네.
이렇게 초록색이 있을 때 담아요.
어어.
음.
그러면 훨씬 더 맛있거든요.
그죠. 어.
네.
요 보세요. 이렇게 무하고 같이.
야, 전복에는 색이 잘 배겨가지고, 네.
그쵸? 요거 정말 야들야들하게 정말 맛있습니다.
아,
이야.
드시고 싶죠?
아, 네.
전복 너무 많이 넣을 수는 없으니까 저기다 메추리알 좀 넣어가지고.
아, 네. 어어.
아, 메추리알 넣어도
그죠.
예. 아,
괜찮은데요.
어.
근데 요즘 전복이 싸대요. 네, 이럴 때 많이 넣어가지고, 그죠?
음.
해 먹으면은.
야.
자, 요렇게 다 담겼으면 요거에다가 어떻게 양념해 먹냐면요.
아,
고춧가루를 또 넣을 순 없으니까 실고추 있죠.
실고추를 이렇게
어어.
예.
이렇게 놓고요.
데코로.
그다음에 요게 씹는 맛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잣을 같이
네네.
어.
해서 이렇게
아이고.
아,
잡수시면
어.
아니, 잣이 들어가면 또 고급져.
요게
예쁘다.
또 아주 일품 요리가
네.
예.
만들어지죠.
그죠.
어떠세요?
어.
아유, 맛있어 보입니다.
보기도 좋고,
맛있어 보이죠?
예.
또 있어,
네.
자, 그러면 아까 그러면 요거 남은 국물이랑 요런 거 갖고 뭐 다른 거 해달라고 하셨잖아요.
예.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어요.
어,
청경채 넣고 중화찜을 만들 건데요.
오.
요게 약간 중국풍인가 중화풍인가 생각하실 텐데 요거는 그냥 뭐 고춧가루 넣으면 그냥 우리식으로 드실 수도 있는데 또 별미로 잡수시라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일단 요거
아, 청경채.
청경채.
청경채 준비하세요. 청경채 준비해서 앞부분, 뿌리 부분 이렇게 좀 잘라내고요.
네.
그다음에 요 벌려서 깨끗하게 씻어 놓으세요.
네.
음.
왜냐하면 요 안쪽까지 이렇게 다 잎을 하나씩 뗄 거 아니니까 이렇게 준비하시고 그다음에 요거를
네. 세로로.
이렇게 4등분 정도
음.
음.
굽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네.
보이시죠?
작은 거는 한 2등분 정도만 해도 될까요?
네, 작은 거는 한 2등분 정도 준비하시고요.
네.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제가 전복하고 무하고 꽈리고추만 이렇게 따로 준비해놨어요. 이게 지금 건지거든요.
네.
요걸 한번 볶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에서 제가 한번 볶을게요.
아, 국물은 일단 지금은 안 하나요, 그러면?
국물이요? 국물도 준비하면 되죠.
네.
음.
자, 일단 식용유를 먼저 두르고요. 식용유는 한 2큰술 정도 먼저 둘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양파 채 썬 거를 먼저 넣고요.
네.
음. 딱 이제 중국 요리라는 게 딱 느껴져요.
네.
청경채 들어가고, 그쵸.
음.
그리고 청경채를 넣고 요거를 볶아주세요.
양파채. 어. <laughs> 아, 요것도 아주 별미일 것 같아요.
음.
네, 요거 아주 별미예요. 어느 정도 볶느냐 하면 약간 양파가 나른해질 때까지만 볶아주세요.
네. 중국 요리에 청경채가 참 많이 들어가죠?
네, 이 청경채는
음.
음.
우리가 싱싱할 때 쌈으로도 많이 먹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많이 안 볶으셔도 되고요. 양파에 약간 나른한 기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볶고요.
네.
중국 요리가 고기가 많다고 생각하지만 채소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엄청 많이 들어가요.
예.
이렇게 화력이 좀 세면 훨씬 더 맛있게 이렇게 될 텐데, 네, 좀 화력이 세지 않아서.
그러니까 중국 요리는 불맛이라고 그러잖아요. 진짜 주변까지 뜨거워지겠다.
벌써 그래도 지금 익고 있는데요.
네, 이게 청경채가요, 너무 나른하게 돼도 이게 물컹거려서 맛이 없어요.
되게 금방 되죠.
네.
네네.
살캉살캉해야 맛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요거 넣으시면 돼요.
제일 어려운 게 적절한 거예요.
그냥 물이죠, 이건.
예, 요거 그냥 일반적인 물이에요. 이렇게 일반적인 물 넣고, 그다음에 아까 저희가 요 국물 준비한 거 있었잖아요.
네.
네.
요거 국물 준비한 거 넣으세요. 이렇게
음.
음.
끼얹어서.
음.
두 국자 정도 들어가나요?
예, 한 7큰술 정도 넣으시면 딱 적당할 거예요.
어. 어.
네.
이렇게 넣으시고요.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지금 아무것도 간이 안 돼 있는 상태니까 간장만 조금 넣으세요.
간장.
예, 그래서 요걸 이제 한 소끔 끓여요. 한 소끔 끓이는데 요거 끓일 때 그냥 끓이지 마시고요. 우리가 준비한 요거
음.
아.
건지, 전복 건지.
전복하고, 예, 꽈리고추하고 무도 같이 넣고
무.
네네.
한번 볶으세요.
어.
왜냐하면 계속 맛있다고 요 전복 장조림만 이렇게 주면 사실 살짝 싫증 나잖아요. 그럴 때 한번 이렇게 바꿔주는 것도 좋거든요.
네. 음.
자, 요렇게 볶아주세요.
뭐 이미 간이 다 배어 있어서 일단 전복이랑
네, 간은 뭐 다 돼 있고.
맞아요. 예.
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다 뭘 하냐면, 여러분들 요거 아세요? 요거? 요거 뭐냐면 바로 녹말가루예요.
녹말가루.
녹말가루.
어.
녹말가루를 우리가 중화풍으로 먹을 거면 살짝 였다가 조금 든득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맞아요. 그게 맛있죠.
아.
좋잖아요. 그래서 녹말가루 한 큰술에 물 2큰술을 넣고 이렇게 만드세요.
음.
그래서 이렇게 끼얹어줘요.
녹말가루 제일 마지막에 넣네요.
네, 제일 마지막에 넣어야지 이게 걸쭉하게 만들어지거든요.
네.
그리고 녹말가루 넣었으니까 좀 고소하게 잡수시라고 참기름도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
참기름 들어가네요.
아.
그리고 살짝 간맞춤하게 소금으로 조금만 간을 해주세요.
음.
한 2꼬집 정도.
네네.
센 불에서 볶다 보면 어때요? 국물이 아까 거보다 훨씬 더 줄어들었죠?
줄어들죠. 네.
네네.
네.
요게 이제 다 된 거예요. 요거 잡수시면 돼요.
어.
음.
굉장히 맛있죠? 자, 그랬으면 여기에다가 통깨만 이렇게 뿌려주세요.
네. 아, 마지막에 통깨를 탁.
아. 보기도 좋고
아우.
먹기도 좋고.
맛도 좋고.
네.
네.
요거 제가 일부러 청경채 요거 볶음은, 청경채 찜은 뜨겁게 잡수셔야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시식할 때 안 드렸어요.
네.
진짜 금방 된다.
이게 정말 그게 들어가는 순간 지금 약간 걸쭉하게 바뀌었네요, 벌써.
이거 완전 금방 되잖아요. 그쵸? 완전 걸쭉해졌죠?
네.
야, 이 궁금한 전복장부터 한번.
이렇게
그러니까요.
네. 음.
음.
무하고 전복하고 청경채하고 같이 이렇게.
아, 이게 고추기름하고 이게 어우러지고,
아.
너무 어우러지니까 좋지 않아요?
네, 여기 고추가 포인트로 하나가 딱 들어가 있으니까
와.
네.
이거 내 맛이야, 이게 딱 나오네.
<laughs> 맞아요.
청경채 볶음이 됐습니다.
아, 이거 살짝 매콤한 게 너무 좋은데요?
네.
꽈리고추 향도 나면서. 와, 이게 진짜 맛있다.
음.
야, 밥 반찬으로.
그만, 완전 그만이죠.
아, 완전 네.
이쪽에다 올려주세요.
기존의 전복장하고 달라요.
이만한 게 없어요.
네.
보통 우리가 흔한 그냥 간장으로 된 전복장만 먹어봤는데, 야, 이거는 감칠맛부터 해서 맛이 좀 달라요,
네. 좀 다르죠?
야, 이
확실히.
국물 맛 어떠세요?
무 좋다.
국물 맛?
무 좋고 국물 아주 뭐.
와.
제가 아까 먹어보니까 국물은 만능 요리의 기본 소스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이거 가지고 뭐든 만들겠어.
와, 진짜.
계속 들어가서 이거 일주일 먹겠는데요.
<laughs> 그러면 오늘 만들어서 내일까지 잡수시고요.
와.
음.
국물 남으면 이렇게 청경채 찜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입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너무 행복해요, 선생님.
그래요? 완전 녹아요?
먹고 전복이 야들야들하니까.
응.
전복을 근데 이렇게 불에다가 했는데도 시간만 적절히 지키면 이렇게 야들하게 먹을 수가 있네요.
네. 그쵸. 네, 짜지 않고 그래서 맛있는데 이 전복 같은 경우에는요, 맨 마지막에 넣어서 살짝 한번 불맛만 좀 입히고 한 2, 3분 정도만 졸여주시면 아주 맛있게 야들야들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오. 예.
야, 저는
야, 청경채 찜 너무 좋아.
맛있어요?
딱 이재용 아나운서 스타일인 것 같은데요.
<laughs>
내 스타일이야.
<laughs>
레시피 보겠습니다.
두고 먹는 장조림 특집 3탄. 오늘의 메뉴는 매콤한 전복 장조림과 청경채 전복찜입니다. 먼저 전복은 이끼를 제거하고 살찜만 준비해 주세요. 내장을 말끔하게 잘라내서 씻고요. 전복 이빨만 도려내고 사선으로 2등분합니다. 꽈리고추는 꼭지를 떼고 무와 대파는 2cm 크기로 썰어주세요. 팬에 고추기름을 두르고 다진 양파, 청양고추, 마늘과 맛술, 무, 대파를 볶습니다.
무가 살짝 익혀지면 간장과 물엿을 넣고 다시마 우린 물을 붓고 끓여주세요. 다시마 우린 물이 3컵 정도로 졸면 전복과 꽈리고추를 넣어 3, 4분간 끓입니다. 전복이 익으면 그릇에 담고 잣과 실고추를 올려주면 전복 장조림 완성입니다. 이제 청경채 전복찜도 만들어 볼까요? 청경채는 씻어서 세로로 가르고 양파는 얄팍하게 채 썰어주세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양파와 청경채를 볶습니다. 여기에 전복 장조림 건지와 국물을 붓고 생수를 넣어 끓여줍니다. 물 녹말과 참기름을 넣어 빠르게 볶아 담고 통깨를 뿌려주면 청경채 전복찜 완성입니다. 입맛 사로잡는 별미 전복 장조림과 청경채 전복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전복 장조림, 청경채 전복찜인데, 야, 이렇게 추울 때 이 청경채 전복찜은요, 제대로 어울리고요.
이야. 네.
너무 잘 어울리죠.
이 전복 장조림은 해놓고 계속 드시면 계속 드실 수도 없다.
야.
오늘 내일이면 끝이야.
제가 볼 때 한 끼면 끝이에요.
아.
네.